안녕하세요. 치앙마이 랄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디캅.
<laughs> 아, 이거예요?
네.
네, 저희는 오전 일곱 시 반에 라이딩을 시작했고요. 어, 라이딩 시작하자마자 이런 도로, 공도를 타게 됩니다.
출근 시간이라서 차가 많은 거죠?
여기만. 그래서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에 계셔서 그나마 다행인데 저 안쪽에 있으면 더 해치고 나와야 돼요.
여기만요? 아, 더, 아,
거기가 굴스테리예요.
네네네. 저희가 어디라고요?
굴스테리요.
아, 내일 갈 곳인가요?
네.
아이고. <laughs>
천천히 올라가시면
네.
네, 저희는 지금 외곽으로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 도로를 계속 타고 있습니다.
공기 질이, 대기질.
근데 삼월달, 사월달에는
어, 화장. 제가 그때 오려고 했는데 그 공기 때문에, 예, 예.
절대 저희 여기 사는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저쪽 남쪽 푸켓 같은 데로 피난 가요.
아,
다 피난.
아, 아이고.
야외 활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공기가 안 좋아서.
음.
그냥 여기서 저 앞에 나무가 뿌옇게 보여요.
<gasps>
그 정도예요. 그 두 달이 제일 안 좋아요.
여기는 이러다가 갑자기 비가 오고 그래요?
그냥 저기도 비가 오고 있을 수 있어요. <laughs>
<laughs>
갑자기 올 수 있죠. 그래서 구름 싹 오면서 싹 뿌리고 한 삼십 분 만에 지나갈 경우도 있고.
음. 음.
제일 안 좋은 경우는 집이 저긴데 비 안 맞고 하루 종일 타고요.
음. 어.
저 앞에 비가 오는 게 보여요.
어.
쓱 오는 게 샤워기처럼. 그걸 통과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음.
다시 출발. 여기는 신호가 우리나라에 비해서 좀 긴 편이에요.
어, 여긴 자전거 도로가 있네요.
안 좋아요.
아. 여기 호텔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신상 호텔.
오픈한 지 한 한 달밖에 안 됐어요.
네, 오월 오픈했다고. 조식도 괜찮고 되게 룸도 되게 크고 괜찮더라고요.
네, 저희는 도심을 벗어나서 이제 이런 숲길 라이딩을 시작하는데요. 어, 카페를 향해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들이 굉장히 울창해요. 우리나라랑 좀 비교가 안 되게 약간 지금, 어, 화면에 보이는 이곳보다 조금 더 들어가면 정말 정글숲 같은 느낌이거든요.
와, 카페예요?
네.
와, 예쁘다.
와. 와, 저기 안에 정원 봐. 아, 콩병이 왔어? 뭐가 맛있죠?
여기 그냥 여기서 라떼 많이 먹어요.
네, 아이스 라떼요?
커피 어떤 거 드세요?
저 원래 커피를 잘 안 먹는데 자전거 타니까 마셔야 돼요.
네.
음, 여기 되게 예쁘다. 어, 저기까지 다 카페예요?
네. 저기가 최근에 뭐 다른 거 하는데 숙소랑 겸하는 경우가 있는 거고, 저는 식당으로 일반형으로 바뀌어요.
음, 어머.
카페가 더 단점이 모기가 많아서 근데 모기 많으면 들어오고
네. 어, 그래요? 왜요?
되게 모기가 많은 이라서
아, 네.
그
저기 뒤에 정원도 카페예요?
음.
와, 와, 진짜 이국적이다.
여러분, 치앙마이로 오십시오. 정말 너무 좋지 않나요? 어, 커피를 한 잔 하고 이제, 어, 정글숲 라이딩을 하러 가는 길이고요. 어, 그런 후에 두 번째 카페에 갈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곳은 로컬들이 사는 주택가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가는 라인 보시면 이게 이제 통행이 저희 나라랑 아예 반대잖아요. 저는 자꾸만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이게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다가 어, 맞은편에 차가 오면 아, 맞다, 우리나라랑 반대지? 이러면서 다시 또 정신을 차리고 <laughs> 그랬네요. 기온을 보면 라이딩 했던 날이 어, 우리나라 기온하고 별반 차이가 없었거든요. 근데 훨씬 시원했어요. 이게 치앙마이가 기본적으로 시내의 해발 고도가 삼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산지대인 거죠. 그러다 보니 뭔가 그냥 공기도 되게 깔끔하고 프레시하고 그리고 날씨도 시원했어요.
시골인데 뭐가 많아요? <laughs> 이런 데도 리조트 같은 것도 있어요? 네, 이런 데 살면 되게 한적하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차가 있어야 되죠, 이런 데. 네.
여기는 볼트나 그러지 않아.
아, 오늘 날씨도 좋은데요?
네, 오늘 안 구름 날씨.
네, 쨍하지 않아서 너무 좋은데요?
어느 나라든 교차로에서는 무조건 서행.
와.
이런 이쁜 길이 쭉 이어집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찐 힐링 라이딩. 어, 거리 오십 킬로미터에 해코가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니까 이런 up down이 꽤 있더라고요. 여기는 치앙마이 최대 규모의 워터파크라고 합니다.
오, 그랜드 캐니언 심지어. 와, 약간 캐리비안 베이.
치앙마이는 참 좋은 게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와도 즐길 거리가 참 많은데요. 어, 동물원도 있고 나이트 사파리, 그다음에 어, 노천탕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까 본 워터파크도 있고, 음, 야시장 등등 가족들과 함께 와도 충분히 즐길 거리가 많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가족들과 함께 오면 이제 새벽에 이렇게 라이딩을 하고 그 후 일정은 가족들과 관광을 하는 일정으로 <laughs> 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까요? <laughs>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 길가에 강아지들이 좀 있다고 하는데요. 거의 대부분 좀 순둥순둥해서 우리나라처럼 막 이렇게 풀어놓으면 자전거를 따라온다던가 막 물려고 한다던가 막 그렇지는 않았어요. 음, 근데 그것도 강아지들의 컨디션에 따라 기분에 따라 그날 그날 다르다고 하니 어, 조심해야 되고, 혹시 만약에 라이딩 중에 강아지가, 어, 자전거 쪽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얼른 물통을 빼서 물을 뿌리면 된다고 해요. 물을 뿌리면 도망간다고 해요. <laughs> 강아지들이 왔네요. 처음엔 좀 무서웠는데 그냥 <laughs> 따라오지 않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눈치를 봐. 얘를 좀 키워요, 여기 오토바이 가게가.
그래서 예, 괜찮았어요. 요 구간만 지나면 또 강아지가 거의 없더라고요.
깡패. 야.
그러니까 요렇게 도로에 누워 있으면은 차들이 그냥 알아서 피해 간대요.
예. 빵.
우와!
어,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강아지를 묶어서 키우잖아요.
우와!
여긴 워낙 또 시골이다 보니까 법적으로 그런 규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다 묶어놓고 키우는 집을 못 봤어요. 거의 다 풀어놓고 방목, 닭들도 방목, <laughs> 강아지들도 방목하더라고요.
와! 저기 뒤에 산 엄청 높은 거 있던데 내일 가는 데인가요? 아! <laughs> 아!
어, 랄프님이 이렇게 중간중간 영상도 찍어주시고 사진도 되게 멋있게 찍어주시고 중간중간 그, 어, 포토존을 아니까 좋은, 음, 풍경에서 좀 사진 많이 찍어주시더라고요.
아, 공기도 좋고.
숲길이 너무 예쁜데 차도 별로 없어서 라이딩하는 환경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공기도 좋은데 차도 별로 없고, 어, 길도 예쁘고, 어, 정말 너무 힐링되더라고요. uphill은 댄싱, 댄싱 쳐줘야죠. 자전거를 렌트했기 때문에 라이딩할 때 좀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어, 일단은 피팅에 대한 부분이 조금 걱정이었고요. 그리고 뭐 일단은 제 자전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으니까 다른 자전거를 제가 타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일단은 사전에 랄프님이, 어, 저에게 조사를 한 게, 음, 십 호 길이랑 그다음 스템에서 안장까지의 거리, 그 길이랑 그다음에 cleat 종류까지, 어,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피팅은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큰 불편함 없이 이틀 동안 잘 라이딩을 했답니다. 그래서 렌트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시다면 그 두려움은 조금 떨쳐버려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간을 좀 장기간으로 오신다라고 하면 내 자전거를 갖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저처럼 조금 짧은, 음, 기간 동안 라이딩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숲길의 마지막 구간입니다. 여기 되게 예쁘죠? 랄프님하고 천천히 얘기하면서 가니까 더 이뻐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네요. 어, 이제 저희는 치앙마이 대학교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오토바이도 좀 있고 차도 있고 해서 조금 천천히 이동을 했습니다. 네, 저희는, 어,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탔던 그 공도, 그 맞은편 공도를 타고 치앙마이 대학교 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어, 여기가 치앙마이 대학교인데요. 규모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 라이딩을 이 대학교 안에서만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코스가 또 따로 있고. 그래서, 어, 치앙마이 대학교 안에 있는 또 유명한 카페, 오늘의 두 번째 카페를 찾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네, 저희는 드디어 카페에 도착을 했고요. 어, 첫 번째 카페에서는 라떼 커피를 마셨으니까 두 번째 카페에서는 땡모반을 마시기로 했어요. 저희가 치앙마이 대학교 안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일일 이 카페 라이딩 아주 바람직하네요. 다 이런 호수가 있고 되게 예뻐요. 한적하니 좋네요. 이게 먹고 싶었던 땡모반. 그냥 수박 주스인 거죠.
네? 수박 얼음 시럽이요.
음, 얼음하고 시럽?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날씨도 좋았고.
감사합니다. 내일도 비슷한 시간에 갈 거고요.
네네.
아침에 마찬가지로 날씨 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내일 뭐 올라가는 거는 예, 아까 전에 그 우리 있던 카페 그 옆으로 올라가는 길이 시작돼요.
아, 저기군요. 아까 그 치앙마이 대학교.
치앙대학교 바로 바깥의 길이죠. 거기로 해서 십일 킬로미터 길이에요.
아, 네네네. 아, 네.
거의, 거의 구십팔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uphill이고요.
아, 약간 천백고지 느낌인데?
계속
<laughs> 어, 예.
비슷하죠. 그리고 사실 그 십일 킬로미터 올라가고 절 앞에서 보통 내려오는데 거기서 사 킬로미터 더 갈 수 있고요.
음, 어, 예.
또 삼 킬로미터 더 갈 수 있어요. 계속 있어요. 꼭대기까지. 그래서 올라가 보시고 더 탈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더 올라가셔도 되고요.
아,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경사도는 어때요?
경사도는 max가 한 십오 퍼센트 나오는데요. 그건 마지막에 잠깐 있어요.
<gasps> 잠깐요.
마지막 백여 킬로미터 빼면은 거의 구 퍼센트, 팔 퍼센트.
그럼 그거 빼면, 빼면 평균, <gasps> 오, 세다. 그쵸?
이렇게 초반에 이게 조금 심했다가 또 완만하게 가다가 또 심한데 살짝 나와, 살짝 살짝 아, 좀 완만하다가 근데 올라가기는 계속 올라가는 경사예요.
아, 아, 계속 그런 게 아니고? 네네네. 아, 알겠어요.
그래서 내일은 만나서 커피를 마시고 출발할게요.
예.
아, 네, 좋아요. 네.
마시고 출발하시고 위에 올라가면서 사실 먹을 수 있는 게 좀 마땅치가 않거든요.
아, 네네. 커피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 왠지.
아침에 커피 그리고 또 중간에 여기 오늘 다니시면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거나 말 안 통할 때 있으면 그냥 바로 저한테 카톡 주시거나 카톡 전화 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받을 수 있으면 바로 받아서.
네, 고맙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코쿤카. 내일 뵐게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들어가세요.